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회사를 다니지 않고 집에서 십팔 개월 아기를 보면서 노트북 한 대로 돈을 벌고 있는 서른여덟 살 김봉건이라고 합니다.
대표님 지금 두 시인데 이제 출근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오늘 오전에 좀 아기 병원도 갔다 오고 집안일도 하고 좀 바빠가지고 이제 일하러 좀 나가려고 합니다.
어, 대표님 근데 출근하신다 했는데 왜 마트로 오신 거예요?
와이프가 뭐 좀 사오라 해가지고 장볼 거 좀 사고, 제가 마트를 좀 자주 다니거든요. 왜냐면 제가 하는 일과도 연장선인 것도 있어가지고 놀면서 그냥 일도 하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트가 하시는 일이랑 좀 연관이 있다 했잖아요.
네네.
물건을 직접 사서 파시는 건가요?
아니요, 직접 사진 않고 구경만 해도 돈 벌 수 있어요. 말 그대로 제가 이제 어떤 제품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마트나 편의점, 여러분들 자주 가신 다이소 이런 데 가면은 지금 실질적으로 이 소비자들과 가장 접점에 있는 곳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점적으로 이제 반응을 얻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기 좋죠.
상품을 주로 보실 때 어떤 걸 중점으로 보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진짜 많은 제품이 있다 보니까 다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름 편의점 본사 출신이다 보니까 어떤 데를 봐야 중점 상품들이 많이 있고 신상품들이 많이 있는지는 저는 알고 있거든요. 진열대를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진열대 쭉 있죠. 쭉 있으면 이 끝에 있는 진열대, 엔드 진열대라고 하는데, 엔드 진열대 위주로 보시면 아무래도 어떤 게 신상품이고 어떤 게 중점 상품이고 이런 것들 한눈에 파악하기 쉽고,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면 눈높이에 있는 이 존을 골든 존이라고 합니다. 이건 어떤 마트나 다 이거는 통하는 거예요. 아래를 찾거나 뭐 메뉴에 이렇게 뒤져보신 분들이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눈높이에 딱 봤을 때 있는 제품들 있죠. 이 제품들을 위주로 보시면은 아, 이게 지금 중점 상품이구나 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대표님은 주로 이제 식품 같은 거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 쇼핑이라는 게 사실 식품 말고도 뭐 주방에서 쓸 수 있는 주방용품이라든지 아니면 살림살이 같은 것들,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면 충분하거든요.
물건을 엄청 여러 종류를 파시잖아요. 제일 잘 나가는 건 어떤 종류인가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 집에 놔뒀을 때 소소한 거지만 좀 변화를 줄 수 있다, 이런 포인트로 접근하는 게 좋거든요. 애기도 키우고 가족들 많고 하다 보면은 공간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측면으로 좀 접근하는 아이템들이 되게 반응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접이식 스툴, 스툴 같은 경우는 보통 펼쳐져 있잖아요. 뭐 좀 보관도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접어져 있고 손잡이도 있고 가볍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아니면 집에서도 보관했다가 쓰고 싶을 때 펼칠 수 있고, 여기도 보면 적혀 있죠. 하중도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진짜 이 별거 아닌 제품 같은데 설명할 수 있는 거리가 되게 많고 이게 와닿을 수 있는 측면들이 되게 많, 많단 말이죠. 근데 또 아까 보신 것처럼 이런 게 요새 되게 가격이 저렴해요. 팔천구백 원밖에 안 하죠. 이렇게 많은 좋은 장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팔천구백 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멘트 날려주면은 아무래도 사람들이 어? 하나 사볼까? 한번 장바구니에 담아볼까? 이렇게 혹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 지금 보시면 트롤리라고 하잖아요. 트롤리.
네.
이동식 선반인데 아까 접이식 말씀드렸죠. 두 번째로 잘 통하는 키워드는 이동식입니다.
보시면 바퀴가 달려 있잖아요. 얘들 간식 같은 거를 여기다 올려놓고 쌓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집에서 이제 이동하면서 계속 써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아이 키우는 집 같은 경우는 아이 용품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끌고 다닐 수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제품을 설명하게 되면은 잘 통합니다. 하나 더 알려드리면 여기 바로 앞에 있네요. 이 틈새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또 되게 좋아요.
음,
어쨌든 간에 이 데드 스페이스라 하잖아요. 죽어있는 공간이 많으면 뭔가 좀 아쉽잖아요, 집에서. 그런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디 넣을 수 있냐면 변기 있죠, 변기.
음, 네.
변기 바로 왼쪽에 조그만 틈이 있잖아요. 그 틈에다가 이런 거 놔두게 되면은 화장실 용품 같은 것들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죠. 가격도 이만 원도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런 틈새, 이동식, 접이식 이 세 가지 키워드는 조회수 보장되고 전환이 잘 되는 그런 키워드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대표님 이제 마트 볼일 다 보신 거예요?
네, 다 봤습니다. 이제 이제 사무실 가서 이제 작업해야죠. 지금 시간이 늦었으니까 제가 또 퇴근을 일찍 합니다. 또 애기랑 놀아줘야 되고 와이프도 도와줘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늦게까지 일하지 않고 하나만 만들어 보고 퇴근하려고 합니다.
어, 대표님 노트북 하나만 있어도 할 수 있다 하셨는데 사무실은 왜 구하신 거예요?
원래 사무실 없이 집에서 했었거든요. 와이프가 좀 몸이 많이 회복되기도 했고, 그러니까 좀 혼자만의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일과 삶이 좀 분리가 돼 있어야 와이프랑 애기한테 좀 더 온전히 또 집중할 수 있고, 요 일할 때는 일에 또 집중할 수 있고, 이게 되는 거다 보니까 예, 사무실 얻길 잘한 것 같아요, 지금은. 근데 이제 사무실이 굳이 없어도 사실 충분합니다. 이거는 사람 그 성향의 차이라서. 근데 원래 뭐 집순이시고 집돌이시고 이런 분들은 집에서 진짜 뭐 스트레스 안 받고 일을 할 수 있겠죠. 네, 여기입니다.
어, 사무실 되게 좋은데요?
아, 아니. <laughs> 그냥 남자 혼자 있는 사무실입니다, 그냥.
수익을 혹시 어느 정도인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제가 운영하는 채널이 여러 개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채널 같은 경우는 사천삼백만 원 정도 수익을 올렸고요. 두 번째 채널 같은 경우는 천백만 원 가까이 수익을 올렸고, 세 번째 채널은 지금 한 오백칠십만 원 정도 되고 있고요. 네 번째 채널은 한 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한 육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유튜브에서만 수익을 받는 게 아니라 쿠팡에서 저한테 돈을 주기 때문에 쿠팡에 주는 게 한 사천오백만 원 넘게 벌어가지고 토탈 하면 이제 일억 넘게 수익을 올린 것 같습니다.
그럼 유튜브도 하시고 쿠팡도 따로 하시는 거예요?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면 유튜브에도 올릴 수 있는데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에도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유튜브는 유튜브에서 돈을 주는데 인스타그램이랑 틱톡은 쿠팡에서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해하시는 게 그러면 영상을 많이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똑같은 영상 하나 만들어가지고 업로드 하는 것만 여러 군데 올리는 겁니다. 쉽게 생각하면은 여러분들이 물건을 하나 팔 건데 이 동네에서만 파는 게 아니라 옆 동네에서도 팔고 저기 동네에서도 팔고 이렇게 다양한 동네에 팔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디님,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이거 지금 칠백사십육만 원이거든요. 이게 이 채널에서 발생한 게 아니라 영상 한 개에서 발생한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몇 초짜리죠?
어, 이십이 초네요.
보시면 백이십사만 조회수가 터졌는데 수익이 칠백사십만 원이에요. 근데 유튜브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서 좀 의아하실 거예요. 어, 쇼츠 조회수 이걸로 저만큼 벌 수 없는데? 조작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조작이 아닌 게 뭐냐면 수익 세부 내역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 쇼츠 피드 광고라고 나와 있죠. 이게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유튜브 광고 수익입니다. 조회수 수익. 아까 백이십만 조회수잖아요. 그걸로는 지금 실제로 벌 수 있는 돈이 삼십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런데 저는 뭘 한다 했죠? 제품을 판매한 쇼핑 영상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이 영상에서 광고 수익은 삼십만 원인데 실제로 이 쇼핑을 통해서 발생한 수익이 칠백만 원이 넘습니다. 남들은 삼십만 원 벌 때 누군가는 칠백만 원 넘게 벌고 있다. 이게 가능하려면 쇼핑을 해야 된다.
어, 근데 이건 조회수가 그래도 백이십만 넘게 나와서 그런 거 아닌가요?
아, 물론 수익이 조회수에 비례하게 합니다. 제가 다른 사례도 보여드릴게요. 조회수가 이천이백입니다. 엄청났죠?
네.
조회수 이천이백은 이제 피디님도 아시겠지만 천에서 이천 정도는 그냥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영역이거든요. 상당히 낮은 조회수인데 제가 이걸 얼마 벌었냐면 육십일만 오천칠백십 원 벌었습니다. 이것도 심지어 몇 초죠?
삼십삼 초네요. 네.
만약에 쇼핑을 안 달았으면 얼마를 번 거냐면 조회수 수익이 원래는 사백 원밖에 못 버는 영상이에요. 그런데 저는 쇼핑을 묻혔기 때문에 육십일만 오천 원이 추가로 들어왔습니다. 보너스로. 조회수가 낮아도 충분히 수익화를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떤 영상이길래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제가 어떤 건지 한번 예시 보여드릴게요. 유튜브를 켜게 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쇼츠가 보이죠? 딱 보면은 어떤 물건을 소개하는 영상일 것 같아요. 클릭해 볼게요.
처음엔 이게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요. 기존 수동 블라인드 줄에 이걸 걸.
이 영상이 사실 재미 위주, 어떤 정보를 알려주는 위주의 영상은 아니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면 어 나도 이 블라인드 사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만드는 영상이에요. 그러면 여기 밑에 보시면 제품 보기라고 있어요. 제품 보기를 클릭해 보면 제품이 뜹니다. 모바일에서는 어떻게 보이냐면, 저 모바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나 툭 놨을 뿐인데 옷장이 두 배로 넓어졌어요.
모바일에서는 이렇게 제품 스티커가 나오거든요. 이 영상 보시면서 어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번엔 아래 공간까지 쓸 수 있게 나왔더라고요.
해가지고 이걸 클릭하면은
넓이 조절돼서 옷장 사이즈에 맞게 쓰기 좋.
자, 바로 이렇게 쿠팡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구매하게 되면은 이 제품에 대한 삼 퍼센트 수익이 저한테 잡히게 됩니다.
어, 대표님, 그러면 영상을 보고 링크를 눌러서 들어갔는데 막상 보니까 별로 안 사고 싶어서 안 사면 수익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을 클릭하잖아요. 들어가게 되면은 어, 생각보다 가격이 비싼데? 라고 생각해서 안 살 수도 있고, 어, 상품평이 좀 별로다 라고 해서 안 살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이 쿠팡이 좋은 게 뭐냐면 이 제품을 안 사더라도 제 링크를 클릭하고 들어오신 분들 있죠? 이분들은 제 링크에 감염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십사 시간 동안 이 제품 아니고 다른 제품을 사더라도 그 제품의 삼 퍼센트가 저한테 수익으로 잡힙니다. 이런 노트북 하나 팔리게 되면은 백삼십만 원이니까 삼 퍼센트면은 오만 원, 오만 원이 저한테 수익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어, 나는 분명히 천 원짜리 제품을 올렸는데 이게 내일 봤더니 백만 원짜리 노트북 팔려가지고 왕건이가 걸리게 되면은 기대하지 않았던 수익이 잡힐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대부분 이제 쿠팡으로 매일매일 장을 보시기 때문에 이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은 어쨌든 저한테 수익이 잡히게 되는 구조죠.
아, 그러면 아까 보여주신 영상 같은 경우는 직접 촬영하고 녹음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방금 보신 거 이 영상이었잖아요.
처음엔 이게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요. 기존 수동
처음에 보시면 이게 직접 촬영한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이거는 중국에서 가져온 영상을 재창작해 가지고 만든 영상입니다. 중국 영상을 가지고도 충분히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녹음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저는 이제 마이크로 녹음하기도 하고 이제 에이아이 목소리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목소리에 자신 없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가 없는 게 에이아이 목소리 하나면은 충분히 사람 목소리보다 훨씬 더 호소력 있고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이런 영상을 한 편 만드는데 보통 몇 시간 정도 걸리나요?
빠르면 삼십 분, 뭐 오래 걸려봤자 한 시간?
이런 영상 만드는 거 저도 한번 배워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만 보고 바로 따라할 수 있도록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제품 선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제품을 선정하냐에 따라서 뒷단에 있는 과정들이 다 판가름 되는 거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어떤 제품을 관심 있어 하고 실제로 어떤 제품이 온라인상에서 반응이 좋은지를 살펴봐야 되거든요. 이거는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객관적인 지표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벤치마킹 시트라는 걸 활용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제가 참고하고 있는 인스타그램 링크를 제가 다 이렇게 list up 한 거거든요. 다 정리한 건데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하루 전에 올라왔는데 벌써 좋아요가 백오십사 개, 댓글이 삼백 개 달렸죠. 그래서 어, 이런 제품들 반응 괜찮구나, 나도 이거 써봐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제가 이 벤치마킹 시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들어가면서 음, 어제 나온 영상 중에 어, 이건 별로 댓글이 별로 없네, 넘어가고 음, 어제 올라왔는데 반응이 이렇네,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최근에 올라왔지만 반응이 좋은 그런 아이템을 선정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이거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해볼 건데 이게 뭔지 한번 봐야겠죠?
진짜 감탄했어요. 요리학원 원장님이 선물해주신 멀티국자인데 처음엔 그냥 국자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물에서 건지는 건
선정했으면 이 채널에 있는 여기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 링크가 뭐냐면 이제 인포크 링크라고 하는데 여기 들어가면 자, 방금 봤던 이 국자 있죠. 이 국자에 대한 제품 정보를 볼 수가 있어요. 들어가면 쿠팡에 판매하고 있죠. 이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 건지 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제품이 나오는 영상을 제가 이제 찾아와야 됩니다. 방금 봤던 거 있잖아요. 이분 촬영한 거 아니고 이것도 중국에서 가져와 가지고 재가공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이거랑 비슷한 영상들을 찾을 거예요. 중국 영상을 찾는 거기 때문에 한글로 국자 치면은 안 나오기 때문에 일단 이 국자를 중국어로 어떻게 쓰는 건지를 일단 알아야 됩니다. 다들 쓰실 거예요. 챗 지피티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여기다가 질문을 할 겁니다. 다용도 국자 영상을 찾고 싶은데 검색 키워드를 중국어로 알려줘라고 해볼게요. 보셨죠? 그러면 이게 다용도 국자라는 거예요. 중국어로. 이거를 오른쪽 마우스 복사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어딘가에서 찾아야겠죠? 중국인들이 사용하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샤오홍슈라고 중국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중국판 인스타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이버에서 샤오홍슈라고 검색해 볼게요.
들어가면 여기 위에 샤오홍슈를 검색하세요 라고 있죠. 여기서 아까 복사했던 중국어 있죠. 중국어를 붙여넣기 하고 검색. 그러면 자, 아까 봤던 국자 똑같은 거죠. 여기서 지금 일단 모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동영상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동영상을 누르고 아까 봤던 제품과 비슷한 영상을 찾을 겁니다. 보이죠 벌써? 그럼 여기 들어가요.
例给你们，这上面的每个孔都不带多余的，这 一 块可以磨姜蓉、蒜蓉。
중국인이 찍은 거죠?
我今天吃饺子。
똑같은 거 맞죠? 그러면 이 영상을 제가 이제 소싱을 할 건데 어떻게 소싱하냐면 이 영상의 링크가 여기 위에 있으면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복사가 되는데 이렇게 복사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 갈 거냐면 자, 구글에서 샤오홍슈 다운로더라고 검색할게요. 그러면 맨 위에 나오죠. 이 토끼 모양으로 돼가지고 레드노트 영상 및 사진 다운로드, 이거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여기다가 링크를 쓰게 돼 있는데 이거 지우고 아까 복사한 거 있죠? 복사한 거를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를 해주시고요. 여기 보면 보안 코드가 있죠? 보안 코드를 입력합니다. 육오칠육. 그 다음에 다운로드. 방금 봤던 영상이거든요. 이 영상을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 있죠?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면 바로 일 초 만에 다운이 됩니다. 이것도 다운받고 이것도
一个勺子五种功能，发明。
看好了，研究这个勺。
다운받고 최대한 많은 영상을 다운받을 겁니다. 영상 수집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영상 수집이 끝났으면 곧바로 편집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이제 쇼핑 쇼츠 영상 같은 경우는 대본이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물건을 가지고 오더라도 어떻게 말하냐에 따라서 제품이 잘 팔리고 안 팔리고가 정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잘 팔리는 대본 구조에 입각해서 우리가 대본을 작성해야 되는데 이 대본 작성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시거든요. 실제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 세일즈 관리를 했기 때문에 잘 팔리는 구조가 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챗지피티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만들어 놓은 대본 작성 프롬프트가 있어요. 이 프롬프트를 가져올 건데 이렇게 끌고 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오늘 하려고 하는 것 같은 경우는 국자라는 게 너무 다양해요. 다용도 국자라고 칠 수도 있거든요. 한번 쳐볼게요. 제가 입력한 구조에 따라서 이 삼 초 후킹, 공감 멘트, 해결책 제시, 소급점 설명, 행동유도 이거에 따라 가지고 대본을 만들어 줍니다. 그런데 이 다용도 국자라고만 입력하면 챗지피티가 정확히 어떻게 생겼는지 생김새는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제가 넣은 이 프롬프트 있죠? 이걸 넣어주고 아까 우리 봤던 이 제품 있죠? 이 제품을 이 밑에 시작 버튼 누르신 다음에 검색창 있죠? 여기다가 캡처만 검색하시면 이 캡처 도구 다 있으실 거예요. 컴퓨터에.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캡처 도구가 뜨죠? 새 캡처 누르신 다음에 이 이미지를 복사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 복사라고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고 아까 우리 봤던 챗지피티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붙여넣기 할 겁니다. 그러면 제가 프롬프트랑 이 국자 사진이 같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제품명을 다용도 국자라고만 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엔터 쳐볼게요. 그러면 대본 볼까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국자 하나로 퍼주고 건지고 걸러지고, 이거 반칙 아니야? 국물 뜨다가 재료까지 같이 딸려오면 진짜 짜증나죠. 근데 이 국자 좀 보세요. 그냥 국자가 아니에요. 구멍이 있어서 국물만 쏙, 면, 튀김, 건더기 따로 건질 때도 완전 편하고요. 스테인레스라서 위생 걱정 없고 설거지도 그냥 물에 헹구면 끝. 댓글에 링크 남겨주시면 최저가 정보 보내드릴게요. 네, 아까 그 국자의 특징을 잘 살려가지고 대본이 나왔죠. 아까 제 이미지가 나오니까. 그래서 이 대본은 그대로 쓸 겁니다. 근데 이 중간에 있는 이런 것들은 지우면 되겠죠? 지워주시고, 말로 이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걸 좀 더 자연스럽게 다듬을 거예요. 음, 재료를 손질할 수도 있어요. 아, 재료 손질한 것도 있었거든요. 이거 좀 추가로 넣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대본이 바로 완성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오른쪽 마우스 복사할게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대본이 완성됐기 때문에 녹음을 해야 되는데 내 목소리 녹음 필요 없이 에이아이 목소리를 사용해 가지고 할 겁니다. 네이버 가서 가지고 타입캐스트라고 검색할게요. 그러면 맨 위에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고요. 로그인 하시면 새로 만들기 누르고 새 에디터로 시작 누르시면 이 상태에서 아까 복사했던 대본 있죠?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아라고 되어 있죠. 정아. 정아가 누구냐면 성우 이름이고, 이걸 클릭하시면 되게 다양한 성우가 있습니다. 엄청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쇼츠에서 많이 들어봤을 법한 자연스러운 성우들이 있는데, 여기서 저는 예진을 좋아하거든요. 예진을 클릭해 볼게요. 자, 선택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밑에 보면은 플레이 버튼 있죠? 재생하기. 이거 누르면 재생되거든요. 한번 볼게요.
국자 하나로 퍼주고 건지고 걸러지고? 이거 반칙 아니야? 국물 뜨다가 재료까지 같이 딸려오면 진짜 짜증나죠.
사람보다 더 목소리가 더 좋죠. 대본이랑 이 더빙까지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이렇게 간단하게 대본과 더빙까지 마쳤고요. 그러면 이거를 오른쪽 위에 보시면 다운로드 누르시고 누르시면 바로 다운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편집할 건데, 편집은 저는 캡컷이란 걸 씁니다. 네이버에 캡컷이라고 검색하시면 물고기 모양 보이시죠? 이거 클릭하시면 캡컷 홈페이지고 무료 다운로드 누르시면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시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캡컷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더블 클릭하시면 되고, 위에 보시면 프로젝트 만들기 이거 클릭하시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뜨는데, 처음에 보시면 아까 우주선도 아니고 뭐 이렇게 복잡해 보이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간단하니까 겁먹지 마시고 한번 봐보세요. 처음에 뭐 할 거냐면 방금 우리가 녹음했던 음성 파일 있죠? 더빙 파일 이대로 가져올 겁니다. 쭉 끌고 오시면 돼요. 이 편집 화면에 음성 파일이 옮겨졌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아까 다운받은 국자 영상 있잖아요. 국자 영상을 이렇게 복사하신 다음에 이렇게 옮겨주시면 영상들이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이제부터 어떻게 편집할 거냐면 이 대본에 어울리는 영상들을 가져와서 이 싱크를 맞출 거예요. 싱크가 뭐냐면 음성에서 말하는 내용과 영상이 어울릴 수 있도록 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 음성에 어울리는 영상을 따서 붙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 보관함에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 첫 음성이 뭐냐면
국자 하나로 퍼주고 건지고 걸러지고? 이거 반칙 아니야?
자, 이런 느낌인데 이거와 어울리는 영상 가져오고 싶은데 하나하나 가져와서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여기 보시면 미리 보기라고 있어요. 미리 보기 누르시면 이게 노란색으로 미리 보기 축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 보관함에다가 올려놓으면 아, 이 영상에 어떤 내용이 있구나라는 걸 미리 알 수가 있어요. 이 영상에 어울리는 영상을 가져올 겁니다. 뭔가 국자를 뜨는 거 영상 가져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거 가져오고, 자, 넘기다 보면은 자, 국자로 뜨는 모습이죠. 여기다가 클릭하시면 이렇게 흰색, 흰색으로 축이 생겼습니다. 이 앞부분은 필요가 없어요. 제가 안 쓸 거니까. 그러면 이 축을 기준으로 왼쪽을 지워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보시면 왼쪽 삭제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자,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이 장면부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국자 하나로 퍼주고 건지고 걸러지고? 이거 반칙 아니야?
자, 여기까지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부터 이 뒤에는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른쪽 삭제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면 자, 이것만 남았죠? 제가 쓰고 싶은 부분만 이것만 쓸 거고, 자, 그 다음에 대본이 또 뭔지 들어볼게요.
국물 뜨다가 재료까지 같이 딸려오면 진짜 짜증나죠.
이것도 국물 뜨는 장면 가져오시고 이 부분부터 쓸 거니까 클릭하고 앞부분 필요 없죠? 그러면 왼쪽 삭제 눌러주시고 여기부터 시작하니까 다시 플레이 눌러볼게요.
국물 뜨다가 재료까지 같이 딸려오면 진짜 짜증나죠.
이 뒷부분 필요 없잖아요. 여기서부터 뒷부분 필요 없으니까 다시 오른쪽 삭제 했고요. 다시 한번 재생할게요. 재생은 이거 누르셔도 되는데 키보드에 보시면 스페이스바라고 있어요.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재생이 됩니다.
근데 이 국자 보세요. 그냥 국자가 아니에요.
근데 이 국자 보세요. 그냥 국자가 아니에요 라고 했죠. 뭔가 좀 국자가 특이하게 생겼다라는 장면을 보여주면 좋겠죠. 이 보면은 국자가 좀 특이하잖아요. 이거를 좀 가져올게요.
근데 이 국자 보세요. 그냥 국자가 아니에요.
괜찮죠? 이렇게 국자를 보여주는 장면을 쓰고 이 뒷부분 필요가 없으니까 오른쪽 삭제 클릭. 그 다음 대본 들어볼게요.
구멍이 있어서 국물만 쏙! 면, 튀김, 건더기 따로 건질 때도 완전 편하고요.
이것도 어울리는 거 가져오겠습니다. 구멍이 있어가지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계란하는 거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왼쪽 필요 없으니까 삭제 누르고 여기부터 재생해 볼게요.
구멍이 있어서 국물만 쏙! 면, 튀김, 건더기 따로 건질 때도 완전 편하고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필요 없으니까 삭제. 또 그 다음 대본 들어볼게요.
스테인리스라서 위생 걱정 없고 재료를 손질할 수도 있어요.
스테인리스라는 걸 좀 보여주려면 잘 보이는 거 이런 거 괜찮겠죠? 제품만 보이는 거 이 정도 쓴다고 하면은 앞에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재생해 볼게요.
스테인리스라서 위생 걱정 없고
여기까지만 쓰겠습니다. 그러면 뒷부분 잘라주고
재료를 손질할 수도 있어요.
재료 손질하는 거가 있었거든요. 이런 장면 끌고 와서 자, 이거 재료 손질하는 거잖아요. 이 부분 클릭하고 앞에 잘라줄 거니까 삭제 누르시고 다시 들어볼게요.
재료를 손질할 수도 있어요.
자, 됐죠? 뒷부분 필요 없죠? 자를게요. 맨 마지막 대본이 뭐냐면
댓글에 링크 남겨주시면 최저가 정보 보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사람들한테 행동을 유도하는 거거든요. 이전에 끝나버리면 단순히 이 제품을 그냥 소개만 해주는 건데 우리는 사람들한테 이 제품 링크를 클릭하게끔 행동을 유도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 대본이 나온 거고, 이 대본에서는 굳이 어울리는 장면을 찾기보다 뭔가 한 번 더 제품의 특징을 언급해주고 리마인드 해주는 그런 영상을 보여주는 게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뭐 좀 사람들이 한 번 더 봤으면 하는 장면, 어, 이런 거 괜찮네요. 파스타면 하고 왼쪽 필요 없으니까 왼쪽 삭제 누르고 이거를 자꾸 쭉 당기시면은 이렇게 음성이랑 딱 맞게 끝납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댓글에 링크 남겨주시면 최저가 정보 보내드릴게요.
자, 마지막에 거는 장면까지 딱 완벽하게 나왔죠. 음성과 영상 편집이 끝났습니다. 한번 볼게요.
국자 하나로 퍼주고 건지고 걸러지고? 이거 반칙 아니야? 국물 뜨다가 재료까지 같이 딸려오면 진짜 짜증나죠.
자, 이렇게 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할 게 뭐냐면 지금 영상만 나오잖아요. 자막이 필요하거든요. 자막을 넣을 건데 캡컷은 뭐가 좋냐면 맨 위에 보시면 텍스트라고 있죠. 텍스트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동 캡션이라고 있죠. 자동 캡션 클릭한 다음에 이 생성만 누르면 자동으로 이 음성을 인식해 가지고 자막이 만들어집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보시면 자동 캡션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 자막이 만들어졌죠. 근데 이 자막이 지금 글씨가 흰색이라 가지고 잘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너무 아래에 있죠. 클릭한 다음에 일단 글꼴이 좀 촌스럽거든요. 자, 글꼴 누르신 다음에 저는 고딕체로 바꿔보겠습니다. 고딕체 클릭하고 글씨가 좀 작죠. 그래서 이 글꼴 크기 여기서 위로 좀 누르시면은 확대가 됩니다. 그 다음에 글씨가 흰색이기 때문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 테두리를 만들어주는 게 좀 좋거든요. 여기 보시면 사전 설정 스타일 해가지고 여기 테두리 있는 글씨체가 있어요. 이거 클릭하시면 자, 글씨에 이렇게 테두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글씨가 잘 보이죠. 이 대본이 아래에 있으면 안 보이기 때문에 대본은 이렇게 좀 위로 올려줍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모든 주요 캡션에 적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이 대본 하나만 이렇게 수정했는데 실제로는 모든 대본에 다 적용이 된단 말이거든요. 그래서 다 대본에 방금 제가 적용했던 효과들이 적용이 됐습니다. 한번 볼게요.
국자 하나로 퍼주고 건지고 걸러지고? 이거 반칙 아니야? 국물 뜨다가 재료까지 같이 딸려오면 진짜 짜증나죠. 근데 이 국자 보세요. 그냥 국자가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 마지막으로 여기 내보내기 있죠? 내보내기 누르시면 내보내기가 되고, 한번 볼까요?
국자 하나로 퍼주고
더블 클릭해서
국자 하나로 퍼주고 건지고 걸러지고? 이거 반칙.
자, 잘 만들어졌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을 유튜브와 틱톡, 인스타그램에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어, 대표님 방금 너무 쉽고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오늘 대표님 노하우 다 알려주신 건가요?
네, 제가 다 알려드린 거고, 피디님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해보셨으니까 이게 봤을 때 바로바로 이해가 되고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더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연세가 있으신 분들 혹은 유튜브가 처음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것도 어렵다고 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 달에 무료 강의를 진행하게 됐어요. 그래서 무료 강의 때는 오늘 보여드린 것보다 훨씬 더 제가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건데, 제가 보여드린 것 중에 제품 선정이 가장 중요하다 했잖아요. 제품 선정할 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엑셀 시트가 있거든요. 이 엑셀 시트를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든 거고, 이거를 직접 만들려고 하면은 진짜 한 땀 한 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오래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길다란 엑셀 시트를 오 분 만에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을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로는 대본 만드는 거 제가 보여드렸는데 제품명만 딱 입력하니까 뚝딱 나왔죠. 진짜 제가 만들어 놓은 제 노하우인데 이 프롬프트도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아마 영상이 올라가게 되면 약간의 편집이 돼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이걸 보고 따라해도 따라할 수 있는데 중간중간 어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궁금할 수 있잖아요. 제가 채팅창으로 소통을 하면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알려드릴 거니까 꼭 무료 강의에 참석하셔가지고 제가 알려드린 두 가지 선물과 이 편집하는 것까지 다 배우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이런 무료 강의가 많이 있거든요. 저도 한 번씩 보긴 하는데 아무래도 공짜로 하는 거니까 뭔가 뭐 이것만 알려줘도 감사해라 이런 뉘앙스를 풍기는 무료 강의도 되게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궁금해하는 그런 이제 주제가 있으면 한 번씩 보러 갔는데 어, 이거 뭐야, 뭐 사실 유튜브에 좀만 검색하면 나온 내용이고 시간 낭비할 수 있는 그런 내용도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저도 그런 걸 겪어보기도 했고 여러분들이 그런 거 싫어하시는 거 알기 때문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게 무료라고 싶을 정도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오셔가지고 차원이 다른 무료 강의가 어떤 건지 여러분이 직접 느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행복한 날들 보내세요.